집에서도 이런 공원 view가 펼쳐지는 그런 집인데요. 위치적으로도 일 호선 부천역과 칠 호선 신중동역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인접돼 있어서 굉장히 쾌적하게 살기 좋은 그런 동네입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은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왼쪽에 신발장 네 칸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중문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들어와서 첫 번째 방인데요. 첫 번째 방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. 또 이 집의 가장 포인트가 모든 view가 공원을 향하고 있는 건데요. 작은 방에서도 공원 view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나와서 맞은편에 공용 욕실 있고요. 우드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인테리어라서 굉장히 아늑한 느낌을 주는데 공간도 넉넉해서 사 인 가족 이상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. 네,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거실과 주방 펼쳐지는데요. 오늘의 집은 거실이 진짜 포인트입니다. 밖에 보시면은 지금 공원 view가 펼쳐지는데요. 이렇게 거실에서 공원을 볼 수 있는 집이 흔하지가 않잖아요. 사계절 변화하는 공원의 view를 모두 보실 수 있는 그런 view를 가진 예쁜 집이고요. 채광이 좋아서 채광도 이 깊숙이 안쪽까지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네, 또 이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아트 월도 그레이톤의 고급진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세련됐지만 view가 좋은 그런 거실이 되겠습니다. 또 대면형으로 앞에 보시면 주방이 펼쳐지는데요. 디귿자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상부장, 하부장 수납으로 다 채워드렸기 때문에 수납 걱정 없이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. 앞쪽에 식탁 등 잘 설치되어 있고 이 앞쪽 공간 단차로 식탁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 집은 장점이 굉장히 많은 집인데 그 중에 두 번째가 바로 주방창입니다. 주방창이 있어서 주부님들 요리하시거나 그러실 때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또 세 번째 장점이 있는데요. 바로 주방 뒤쪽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. 이쪽에 이렇게 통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다용도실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아니면 이쪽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두시고 세탁실로 이용하셔도 아주 충분하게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거실 뒤쪽으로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. 두 번째 방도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는 그런 방이고요. 이쪽도 창문에서 보시면 거실 view가 펼쳐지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예쁜 view로 감상하시면서 지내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나와서 맞은편에 마지막 안방인데요. 방이 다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안방도 당연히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인용 침대 두시고도 공간 많이 남기 때문에 이쪽에 수납이나 화장대 놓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앞쪽에 부부 욕실 준비되어 있는데요. 부부 욕실도 베이지 톤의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서 두 분이 쓰시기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거실에서 공원view가 펼쳐지는 그런 집 오늘 보여드렸는데요. view도 좋고 대형 평수 찾고 계시던 분들 계시다면 오늘 영상 꼭 눈여겨서 봐주시길 추천드리겠고요. 문의사항 있으시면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릴 거고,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